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팔 번 남친이라는 게임인데요. 일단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궁금하니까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주인공의 이름은 역시 곰삐삐. 내가 주인, 와, 곰삐삐 와, 와, 와줬구나. 오랜만이야, 하야타군. 전하고 싶은 말이 뭔데? 저 점점점. 어, 볼 빨개졌다. 음, 저, 저, 저기. <laughs> 야, 너무 철벽 아니야 저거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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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나, 나를 남자친구로 삼아줘. 난 남잔데요? 나, 마, 말했다. 나 남친 있어. 그렇구나. 응, 그럼. 자, 자, 잠깐만. 야, 와, 두 번째? 포기할 수 없다. 두 번째라도 좋으니까, 제발. 와, 얼마나 이쁘면은, 두 번째. 두 번째 남자친구님이 있으니까 여덟 번째라도 괜찮다면 사기. 이게, 야, 일곱 번째까지 그럼 있다는 거잖아. 그럼 하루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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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번째? 점점점점점점점점. 잘 부탁합니다. 와, 이걸 또 받는, 와, 이리하여 야타군의 남친이 됐다. 아니, 이거 포켓몬이에요? 어. 야타군. 오늘 팔월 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팔 일간 야타군이랑 데이트를 하-, 야, 나머지 분들은 그러면 다 사라졌네. 팔월 팔일이 야타군의 생일이어서 선물로 뭘 갖고 싶은지 물으니 팔 일 연속 데이트를 원했다. 아, 그럼 인정. 데이트하러 가자. 고, 고, 곰삐삐 와, 와줬구나. 그야 왔지. 이제부터 생일까지 매일 데이트를 할 수 있다니 꿈만 같아. 히, 어우야. 이건 광기야, 광기. <laughs> 기분 나쁘게 기뻐하고 있어. 봐봐, 주인공도 이건 알아채잖아. 하야타군이랑 사귀고 나서 알았지만 하야타는 자신의 변화를 알아채지 못하면 삐진 스타일의 남자의 차... 오늘 하, 야, 하야타군의 모습을 기억해두고 내일의 변화가 있다면 지적해주자. 점점점. 왜, 왜 내 얼굴을 쳐다보는데? 귀여우니까 눈에 새겨줄. 오. 오. 아, 자연스럽게 플러팅. 역시 남자친구 여덟 명 있는 클래스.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합니다. 근데 뭐 했는데? 뭐 했는데 하루가 끝났어. 일기, 일기 써, 일기 써. 데이트하러 가자. 어? 똑같잖아. 어, but, 야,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지금 봤어.
데이트 실패. 남자친구의 변화를 주지 못한 거는 창피한 일. 야, 이건 근데 조금 오박이네. 야, 씨, 밴드. 아, 생기긴 했는데. 대 들어가. 야타고는 어제와 달라. 어, 팔. 손이랑 팔. 어, 어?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팔꿈치, 팔꿈치. 팔, 팔걸이에 팔꿈치를 올리려 했는데 팔걸이가 뭔 소리야, 이거는. 팔걸이를 없는데 팔걸이에 팔꿈치를 왜 올려, 이씨. 없는 거에다가 만들려 하고 있네. 팔걸이가 없었다니. 그럼 뭐 그런 날도 있나. 에헤, 곰삐삐가 걱정해줘서 기뻐. 다쳐서 다행, 어, 다쳐서 다행이라니. 뭔 말이야, 이건 또. 기분 나쁜 소리 하고 있어. 어, 기분 넘쳐 보여서 다행이야. 어, 나이스? <laughs> 데이트 대성공. 데이트로 가자. 어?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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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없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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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괭이갈매기의 기분? 괭... 있네, 괭이갈매기의 기분. 어? 막 데이트가 끝났습니다. 데이트하러 가자. 어, 안경 썼다. 달라요. 안경 썼잖아요. 눈, 눈. 멋내기요 안경 어때? 좋아. 오케이, 귀여워 최고. 멋져 멋쟁이 안경남. 헤헤헤헤, 고마워. 데이트 대성공. 렐르 잘 부탁합니다. 안경 썼고. 럭키다. 달라. 어, 어, 옷. 아니, 날 제, 제대로 안 봐줬어. 데이트 실패. 아니, 야, 뭐, 뭐, 옷, 옷에서 뭐 눌러야 되는데, 저거. 데이트하러 가자. 달라. 옷. 이게 원 포인트? 럭키, 떡이다. 옷에 써진 글자를 읽지 마. 어제 옷은 해피였지. 지, 직구죠. 그렇게 창피해? 해피랑 럭키가? 와씨, 부끄러워한다. 안돼, 이거. <laughs> 볼수록 귀여워지는데, 이거? 데이트하러 가자. 나 다른 게 없는데? 해변에서 술래잡기를 하고 싶어. 란 하야타의 군의 주문으로 바다에 왔는데 더 더워. 바다의 집에 들어가다. 바다에는 들어가고 싶지 않나 본데 수영복을 안 입었어. 응?
어? 어, 밴드 없어졌다. 달라. 어? 잘못 눌렀다. 제대로 날 안 맞았어. 아, 하야타 군의 변화를 놓친 것 같아. 달라. 아, 아, 팔. 아, 그렇지. 다 나왔어. 피부가 재생됐구나. 대견하네. 띵띵띵똥. 팔월 팔일이다. 오늘이 생일이라 하지 않았나? 오늘의 야야타군은 뭐가 달라졌어? 어제와 같아요. 말 제대로 안 맞았어. 뭐가 달라졌는데? 야, 이 미친 사람아. 아니. 맞다, 얘 생일이라 했잖아. 맞아, 맞아. 생일이니까. 나이? 어? 진짜야? 아이, 쓰레기! 고마워. 나 이렇게 기쁜 생일 태어나서 처음이야. 내년 생일도 같이 보내자. 응. 와, 기분 좋아 보인다. 멋진 생일 데이트를 보낼 수 있어서 축하해, 축하해. 응? 끝난 거예요? 야, 어, 어, 어떻게 맞춰 이거를? 양심이 없나? 어? 나랑 데이트 중인데 딴 남자랑 연락 중인 거야? 너 너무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그대로 야야타군을 찾을 수 없었고 동시에 남자친, 어? 남친들과도 연락이 끊겼다고? 와, 미쳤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냐고? 아째는 야야타군 수수께끼의 폐허에 들어가서 쫓아가자. 어허? 거의 건물에 야야타군이 들어갔을 거야. 찾아보자. 야야타군. 곰삐삐 메인을 선택. 이치논세군이랑 어 니카도군이랑 미모리군이랑 요치야군이랑 코토군이랑 리우군이랑 나라 에? 나라크군을 납치해서 감금했어. 만화 남친이 진실로. 곰비비가 나랑 데이트 중인데 딴 남자친구랑 연락했으니까 나 말고 모두 남자 남친이 사, 모두 사라지면 나만 생각했을 거라 여겨서. 오해야. 내가 내 폰으로 보고 있었던 건 어, 어, 내 사진? 나랑 같이 있을 때도 내 사진을 봤던 거야? 히히히히히. 아이씨, 짜증나. 웃는 게 무서워. 그렇구나. 곰삐삐는 나랑 같이 있을 때도 딴 남친이랑 연락하시고 그러지 않았구나. 으, 오해해서 미안해. 데이트 중에 돌아가 버리고. 그리고 납치, 감금, 그런 <laughs> 얘기를 지나가듯이 하냐. 나, 나, 나 싫어졌어. 싫어하지 않아. 귀여워, 최고.
죽음을 싫어하는 편인도 좋을 텐데. 자자, 다들 무사하잖아. 이런 이상하게 생긴 폐허에서 나와서 같이 교자 먹으러 가자. 응? 맛있겠다. 끝났어. 두 번째 엔딩까지 끝나버렸는데? 뚜뚜뚜뚜뚜뚜뚜. 야씨. 고모쿠라멘 맛있어요. 교자도 먹어. 교자. 음. 원하는 만큼 많이 먹어도. 예? 하긴 돈 진짜 그, 얼마야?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야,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엔. 근데 얘는 왜 혼자 먹어? 야, 일로와. 곰피피씨는 항상 날 도와주네. 중학, 중학생 때 내가 불량배들한테 휘말렸을 때도 있었지 그렇니. 초등학교 때 나만 거꾸로 오르기를 못해서 울었을 때도 그립네. 게다가 성탑에 유폐, 어, 성탑이요? 전생의 기억? 이건 고등학교 문화재 때 했던 연극 얘기야. 다들 친전에 감옥에 가던지 용서해주다니. 난 용서 안 해. 바보 바보 쓰레기 꺼져. 녀석만큼 감옥에서 안 꺼내는 게 세상에서 제일 도움되겠는데? 왜 여기만 사이가 안 좋을까? 자리 변경, 자리 변경을 해주세요. 저기 곰피피씨는 나랑 같이 있어서 즐거워요. 늘 말만 데이트지 항상 게임하고 예능 보다는 식인데. 미무리군이랑 있으면 즐거워. 왜 패널, 페널로퐁도 유난히 잘하고 추천하래 나보고 응문에 감상평도 보내주고. 야, 저런 사람 처음이다 진짜. 레전드긴 하다. 그, 그런가요? 하하. 닥트리오 비행 제트 보신 적 있어요? 쑥스러움을 자연스럽게 잘 못 감추네. 느끼한 요리는 질색이야. 같이 있자고 해서 미안. 다음에 둘이서 우롱차 마시자. 흠, 그, 그 정도는 해줘야지. 우롱차는 어감이 별로니까 쓰지 말아줘. 뭐, 뭐라 말해야 돼 그러면? 어, 귀여운 친구다. 누나 하트 무서워. 어, 무서웠어. 하트 쌈쌈 해주라. 하트 하트 하트. 그래 옳지 옳지. 그래 옳지 옳지. 럭키. 하트 하트 하트. 점점점. 니카이 군도 쌈쌈 해줄게. 부탁 안 했거든. 일로와. 고토가 먹는 모습이 잘 보여서 정신 만만해. 맛있어 보인다 이거. 나, 나 여기 합석해서 먹으면 안 돼? 고토군 여전히 많이 먹네. 점점점점. 곰삐삐는 야다, 야하타 같은 가냘픈 남자 쪽이죠. 야하타군은 껴안기 귀여, 쉬워서 귀엽긴 한데 그쪽은 크니까 귀여워. 그렇구나. 이전 일 미안했어. 이전 일? 그게 예전에 내가 산에 나갔을 때 놓치지 않도록 손잡자라고 말했는데 난 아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그런가. 마음의 준비가 되는 그때는 두근두근하네. 게임 종료. 예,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콤비삐였습니다. 팔 번 남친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